안녕하세요. 집순이하우스의 가다윤 실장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습니다. 이곳은 야당역과 운정역 더블 역세권에 입지해 있는 곳으로 역까지 십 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그 옆으로는 야당 프라자 상권, 운정호수공원, 추 완공될 스타필드 빌리지 모두 도보 이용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단지 앞으로 브릿지 공사가 진행 예정 중에 있어 추후 더욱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한 좋은 입지에 있는 곳으로 나왔습니다. 열세 개 동 백사 세대 대단지로 지어질 예정이고요. 방 네 개, 욕실 두 개로 되어 있는 사십 평형의 대형 평수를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분양가는 사억 극초반대로 나왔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 생애 최초이신 분들은 이천만 원이면 가능하세요. 저희 집순이하우스로 유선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그럼 저희 내부 보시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네, 오늘 갓 오픈한 신규 현장의 전실입니다.
네.
전실은 키 큰 신발장이 이쪽으로 네 칸, 또 반대편 쪽으로는 두 칸, 총 여섯 칸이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네, 이쪽에는 거울과 선반까지 시공이 돼 있어요.
네.
또 위아래로 수납장까지 되어 있고, 아래쪽은 띄움 시공 되어 있고, 일괄 소등 버튼은 입구 쪽에 잘 되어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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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잘 되어 있네요.
네, 중구는 삼연동 슬라이딩 저소음 제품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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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슬림 제품이에요.
네, 첫 번째 방 볼게요.
네. 아, 일 번 방 사이즈 좋습니다.
네, 사이즈 괜찮죠?
네. 네.
일단 시야적으로 앞에 막힘이 없이 뻥 뚫렸어요.
네.
네, 일단 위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 창호는 이중창으로 단열과 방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벽지는 실크 벽지, 바닥은 강마루, 입구 쪽에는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음, 좋아요.
네, 다음은 두 번째 방이에요.
네. 네. 두 번째 방.
네.
오, 복사 붙여넣기인가요?
네, 거의 비슷하죠?
<laughs> 네.
네, 여기도 방 사이즈 그래도 괜찮게 나왔어요.
네, 네.
네, 모든 옵션은 동일하고요.
네.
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막, 음.
네. 어, 거의 뭐 사십 평대가 가니까 크다.
네, 여기는 세 번째 방인데, 세 번째 방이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네. 네. 네.
네. 시-, 네, 여기 진짜 사이즈 너무 좋죠.
지, 말이 안 되는데요? <laughs> 네.
방 두 개를 그냥 합쳐놓은 것 같아요.
아, 진짜 크다.
네.
네. 와. 아, 진짜 집 너무 좋습니다.
네.
아, 여기 진짜 나오셔서 꼭 하셔야 됩니다.
그쵸.
네, 안 나와요. 이 가격대에 이런 집이.
없죠.
네.
자재까지 고급 자재를 썼잖아요.
안 나와요. 안 나와.
음.
진짜 우리 시청자님들 잘 봐야 됩니다.
네.
네.
공용 욕실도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요.
네.
선반 일체형 샤워기에 환기창도 잘 나와 있어요.
네. 네.
네, 이쪽 공간도 넓게 되어 있고 베개 배치도 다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아주 잘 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콘센트가 안쪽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음, 어, 그러네요.
네.
어. <laughs> 네.
그리고 여기는 구조가 특이한 게 거실하고 주방이 완전 분리형으로 돼 있어요.
네. 아, 이 보십시오. 이 유럽풍이 어마어마한 주방.
네.
아, 네.
그쵸. 주방이 너무 잘 나왔어요.
아, 진짜.
여기 냉장고, 네, 최신 제품으로 들어갈 거고요.
네. 네. 아, 예, 무상 옵션으로 들어옵니다.
네.
네. 네.
이쪽에는 이렇게 수, 예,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을 짜주셨어요.
어, 팬트리. 아, 또 이런 놈 또 수납 많이 할 수 있죠.
그쵸?
네.
여기 광파 오븐렌지 들어갈 거고요.
네. 네. 네.
위로는 밥솥자리도 나와 있고, 여기 사각 개수대도 깊게 잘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네.
환기창도 커요.
아, 큽니다.
네.
네.
앞에 시야도 뻥 뚫려 있고, 아래는 식기세척기, 네, 들어갈 거예요.
네. 네. 이거 통일감 있게 딱 카스피오 느낌의 이 밖에 외부 시트랑 맞춰서 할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전기 쿡탑 상부랑, 네, 매립 후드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음, 이거 상판 자랑은 좀 하고 가야 됩니다. 이게 현대 오로라 상판이에요.
네.
아, 진짜 뭐 말이 안 됩니다.
그쵸. 고가의 제품이죠.
예, 예.
그리고 여기는 이쪽에 식탁 놓고 쓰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어, 그래서 일부러 이거를 원래 더 길게 하려다가 잘랐죠?
네. 그쵸. 공간이 되게 넓게 나와 있어요.
네. 네, 어, 좋다.
네.
잘했어요. 네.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이에요.
네. 네.
네, 여기는 네, 싱크볼 들어가 있고 <laughs> 여기 가스 이구가 있어요.
네. 네.
여기서 보조 주방 쓰기 딱 좋을 것 같고, 아, 있, 있네요.
네. 네. 실제 가스가 없다면서요. 네, 여기 잘 있는데?
네. <laughs> 그리고 여기 세탁 건조 일체형 최신 제품으로 들어갈 거예요.
<laughs> 네. 네. 아, 이게 지금 우리 파주 최초입니다.
네.
네, 콤보를 넣어주는 곳은 여기밖에 없어요.
없죠.
네.
이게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도 않고, 그리고 쓰기도 너무 편리하잖아요.
네. 네. 에이아이 콤보 무상 증정 이렇게 자막 크게 하나 넣어주세요.
네.
네.
<laughs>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네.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분리를 해놨지?
네.
주방과 보조 주방을 또 분리를 해놨어요.
네.
네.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할 수 있게, 네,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데,
어, 아, 정말 수납 공간이 의학을 지르네요.
네, 이쪽에까지
네. 오, 하드웨어장.
되어 있는데, 또 가운데.
와, 네.
짜잔.
아, 진짜 여기 또 안에 또 팬트리장이 또 있네요.
네, 넓게 돼 있어요.
와, 진짜 수납은 뭐라 말하면 안 되겠다.
그쵸.
네.
수납이 너무 많잖아요?
네, 와, 그리고 이렇게 딱 지나가면, 이 멋진 문을 통과하면 어마어마한 <laughs> 거실, 운동장 거실이 나옵니다.
음. 그쵸. 거실 진짜 넓죠.
많이 넓어요.
네. 완전 굉장히 진짜 넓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맞통풍 되게끔 이렇게 창을 양쪽으로 내놓으셨구나.
네.
어,
이쪽으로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 전열 교환기랑 이쪽에는 비교폰 설치될 거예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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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여기는 거실에서만 사용하는 온도 조절기예요.
네.
주방은 또 따로 있어요.
네, 네. 네네.
네.
아, 실링팬도 잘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안방 가볼게요.
네. 뭐야, 거실이 또 있어요?
안방도, 네, 진짜 굉장히 넓죠?
아니, 아, 진짜 집 진짜 좋다.
네, 안방도 이렇게 양창 구조로 맞통풍 가능하게 창을 양쪽으로 내주, 내주셨어요.
네. 음. 네네. 와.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납 칸이 있는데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어요.
네. 네네.
여기는 시스템 행거 설치 예정이에요.
음. 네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님들 그걸 아셔야 돼요. 저희가 항상 웬만하면은 다 최초로 공개를 하잖아요.
네.
분명히 저희 영상이 올라가면 저희 영상으로 공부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음. 많죠.
그러면 이제 그 아마 다음 주부터는 우르르 올릴 거란 말이에요.
그쵸.
자, 그 전에 우리 시청자님들이 먼저 잡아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집순이 하우스를 통해서 하셔야 조금이라도 유리하게 입주가 가능합니다.
네. 음. 그쵸.
네.
음. 여기 안방 욕실도 진짜 넓게 잘 빠졌죠.
네.
특히 욕조가 시공이 돼 있고, 네, 여기도 환기창 잘 나와 있어요.
네. 네. 네.
네, 도기 배치도 깔끔하고 진짜 욕실이 정말 넓어요.
네. 네. 넓어요.
네.
네. 근데 여기 지금 아쉬운 게 있나요?
아니, 팀장님이 아쉬운 거 있으면 한번 말해보세요.
난 잡지를 못하겠어. 수납이면 수납, 욕조도 들어가 있고, 공간도 다 크고.
음. 그쵸. 아쉬울 게 진짜 하나도 없는 집이에요.
네. 일도 없어요, 일도.
특히 위, 위치도 너무 좋고.
와. 금액도 너무 합리적으로 잘, 특가로 잘 나왔고.
음. 그쵸. 바로 일자 도로 앞에 있는 역세권 현장이 이 금액에 없어요.
와. 네. 없죠. 아예 없죠. 이렇게 판매를 해본 역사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그것도 그런데 지금 여기 또 여기 한 동만 이 금액에 하는 거고, 저희가 들었잖아요, 어제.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나머지 동은 <laughs> 가서 더 올릴 가능성이 크다고.
<laughs> 네. 네. 분양가가 올라가죠.
네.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잘 나온 집 정말 빨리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적어도 우리 집순이 하우스 시청자님들이 꼭 가져가셔야 될 타입이 세 가지가 있는데 적어도 하나 이상은 가져가야 됩니다.
음. 음. 그쵸.
네.
네. 오늘의 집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